자, 프로젝트 새로 만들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햄버거 버튼, New, 프로젝트, 저는 자바 보드라고 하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Git은 어차피 쓸 거니까 요거 체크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저희 language 자바고요. 그 다음에 build system이 원래 자바 우리 수업할 때는 IntelliJ였는데 이 build system을 이제 Gradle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JDK는 21 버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요 Gradle DSL이라고 있어요. 이게 Kotlin이랑 Groovy 두 가지가 있는데 Groovy로 하겠습니다. Groovy로. 뭘로 해도 상관은 없긴 한데 저는 Groovy로 할 거니까 Groovy Kotlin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우리가 뭐 Kotlin 가지고 프로그래밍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되는데 저는 Groovy로 할 거니까 그냥 저랑 똑같이 하시려면 Groovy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create에서 만들어 줄게요. 자, 뭐 요거는 켜놔도 되고 꺼놔도 돼요. 저는 요 창에다 새로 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딱히 만들지 않아도 뭔가 폴더가 조금 복잡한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뭐 Gradle 이라는 것도 보이고요. src라는 폴더가 있고요. 여기 밑에 또 main, 자바, org, 뭐 example. 자, 됐죠? 그리고 여러분 이거 만드실 때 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 막 progress bar가 막 진행되면서 뭐 준비하거든요. 그 전까지는 건들지 마세요. 여기 요쯤에 나와요. 요쯤에. 그렇죠? 막 진행 중인데 여러분들이 막 건드시거나 하면은 얘가 프로젝트 준비하다 깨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실행이 안 되니까 만약에 나 좀 뭐 건드려서 잘 안 되는 것 같다. 그래서 IntelliJ가 잘 안 되실 때 자, 여기 invalidate caches라고 있어요, 여러분. invalidate caches 파일에 뭐였더라? invalidate 하고 모두 체크. 다시 자, 눌러볼게요. 여기 invalidate caches라고 있죠. 눌러서 모두 체크 하고 restart 누르시면 됩니다. 요러면 웬만하면 다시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누르시면은 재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밑에 좌측 우측 하단에 보시면 또 progress가 진행되죠. 요거 이제 필요한 거 계속 다운로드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과정에서 막 문제가 생기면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invalidate caches 해가지고 restart 해주시면은 웬만하면 되실 겁니다. 자, 됐고요. 우측 하단에 더 이상 progress bar가 없어지면, 진행되는 게 없어지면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뭐 샘플 코드를 우리가 체크를 했으니까 이렇게 샘플 코드가 만들어져요. 자, 실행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있죠? 똑같습니다. 아까 자바 했던 거랑. 그래서 이렇게 더하기 버튼, 그러니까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실행이 되는데 뭔가 되게 많죠, 그죠? 그러니까 좀 내가 원하지 않는 출력문들이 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를 바꿔주시려면 자, 여기 좌측 상단에 Settings 들어오세요. Settings.
그 다음에 Build Execution Deployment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서 Build Tools라는 메뉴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Gradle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Build and Run Using을 Gradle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IntelliJ IDEA로 바꿔주세요. 됐죠? 두 개 IntelliJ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오케이. 우측 하단에 이렇게 뭐 뜨는 경고창 같은 건 끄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실행하면은 아까 우리가 자바 시간에 했던 것처럼 콘솔 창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자, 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Gradle이라는 걸 쓰게 되는데, 자, Gradle을 쓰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하고 이게 최종적인 프로그램이 나오는 데까지 되게 여러 단계를 거치거든요. 우리가 자세히는 안 봤지만 뭐 컴파일이라는 과정도 거치고 테스트라는 과정도 거치고 그 다음에 뭐 라이브러리를 추가하거나 빼는 과정도 거치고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데 그걸 사람이 혼자 다 하면은 일이 많아지니까 이 Gradle이라는 build 도구를 쓰는 거예요. 코드를 작성한 순간부터 프로그램이 나오는 그 과정을 build 한다고 해요. build 한다고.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진짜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그 도구를 쓰는 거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build tool은 Gradle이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Gradle이랑 Maven이라는 걸 쓰는데요. 그 두 개가 하는 일은 같아요. 같은 일을 하는데 그냥 서로 다른 프로그램일 뿐인 거죠. 자, 여튼 우리가 Gradle을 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 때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만들지 않아요. 프로그램 세계에는 유명한 말이 있는데 바퀴를 다시 발명하지 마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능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만들어야지 라고 하면은 분명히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직접 만드는 것보다는 잘 만들어진, 다른 사람이 잘 만들어 놓은 것을 완성품을 갖다 쓰자. 그런 개념이고 보통 그걸 우리가 라이브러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라이브러리를 잘 갖고 와서 써야 되는데 이 Gradle을 사용하면 그 라이브러리 관리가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래서 사용을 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제가 쉬는 시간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수업 페이지에. 자, 못하신 분들은 그거 보고 하시면 되고요. 자, Hello World 찍어서 여기 Hello World 잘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됩니다.